전 미들급 챔피언 다니엘 제이콥스와 영국의 인기 복서 존 라이더가 맞붙게 됩니다. 다니엘 제이콥스는 미들급을 대표하는 강자들 중 하나였고 서지오 모라, 세르기 데레비안첸코, 차베스 주니어, 가브리엘 로사도 등의 강자들을 꺾었으며 드미트리 피로그, 게나디 골로프킨, 카넬로 알바레즈 등의 당대 최고의 선수들과 박빙의 승부 끝에 아쉽게 패하며 37승 30KO 3패 커리어를 가지고 있는 만인이 인정하는 강자입니다. 제이콥스는 2019년 5월 카넬로 알바레즈 전을 끝으로 슈퍼 미들급으로 체급을 옮겨 활동하고 있습니다. 존 라이더는 30승 17KO 5패 커리어를 가지고 있는 슈퍼 미들급의 중상위권 복서이고 빌리 조 사운더스, 로키 필딩, 칼럼 스미스 등 챔피언들의 벽 앞에서 무너지며 무관의 강자로 남아있는 영국인 복서입니다. 다니엘 제이콥스와 존 라이더의 슈퍼 미들급 경기는 2월 12일 영국의 O2 아레나에서 치러질 예정입니다. 과거 슈퍼플라이급의 최강자로 군림했었던 태국의 금강불개 스리사켓 룽비사이와 멕시코의 카를로스 콰드라스가 맞붙게 됩니다. 스리사켓 룽비사이는 pound for pound 1위 선수인 로만 곤잘레스를 꺾고 WBC 슈퍼플라이급 챔피언에 등극했었고 현 슈퍼플라이급 최고의 선수 후안 프란시스코 에스트라다마저 꺾으며 체급 내 최강자로 군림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에스트라다와의 2차전에서 아쉽게 판정패를 당하며 타이틀을 빼앗겼고 현재 50승 45KO 1무 5패 커리어를 유지하며 타이틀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카를로스 콰드라스는 WBC 슈퍼플라이급 타이틀 7차 방어전을 해낸 강력한 무패 챔피언이었지만 로만 곤잘레스에게 패배 후 타이틀을 빼앗긴 이후 에스트라다와의 1, 2차전 그리고 맥 윌리엄스 아로요전에서 패배 후 39승 27KO 1무 4패 커리어를 유지하며 한물간 선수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두 선수는 2014년 5월에 한 차례 맞붙은 적이 있었고 8라운드 스리사켓의 버팅으로 인한 콰드라스의 눈부상으로 콰드라스가 technical decision 판정승을 거둔 적이 있습니다. 두 선수의 대결은 2022년 2월 5일 미국 라스베가스에서 치러질 것이고 승자는 후안 프란시스코 에스트라다 로만 곤잘레스 3차전 승자와 맞붙게 될 예정입니다.
리우 올림픽 라이트급 금메달리스트 롭슨 콘세이상과 무패 복서 사비에르 마르티네즈가 맞붙게 될 예정입니다. 롭슨 콘세이상은 WBC 슈퍼페더급 챔피언 오스카 발데즈에게 도전하였지만 석연찮은 판정패를 당하며 프로커리어 첫 패배를 당하였고 16승 8KO 1패 커리어를 남기게 되었습니다. 사비에르 마르티네즈는 17승 11KO 무패 커리어를 가지고 있고 3번의 타이틀 도전 경험이 있는 후안 카를로스 부르고스를 꺾으며 슈퍼페더급의 강자로 떠오르고 있는 선수입니다. 두 선수의 대결은 2022년 1월 29일 미국 오클라호마 주에서 치러질 예정입니다. WBA IBF 밴텀급 챔피언 이노우에 나오야와 랭킹 6위 아란 디파인의 대결은 경기 전부터 엄청난 mismatch라는 평가 속에서 치러졌고 이노우에 나오야의 8라운드 TKO 승리로 끝이 났습니다. 나오야는 잽과 레프트 위주로 가볍게 경기 운영을 하며 싸웠고 긴장감 없이 스파링 하듯이 경기를 치러나갔습니다. 5라운드부터 스퍼트를 올리기 시작한 나오야는 8라운드 연타 공격으로 아란 디파인을 쓰러뜨리며 첫 다운을 뺏어냈고 힘겹게 다시 일어난 아란 디파인을 피니쉬하며 8라운드 TKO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이노우에 나오야는 2022년에는 통합 타이틀전을 치를 것이고 그게 어렵다면 슈퍼 밴텀급으로 월장하겠다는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리우올림픽 라이트플라이급 금메달리스트 우즈벡의 하산보이 더스마토프가 멕시코의 호세 리바스를 5라운드 TKO로 꺾고 4승 4KO 무패 커리어를 이어나가게 되었습니다. 리우올림픽 미들급 은메달리스트 벡테미르 멜리쿠지에프가 러시아의 세르게이 에키모프와의 라이트 헤비급 경기에서 5라운드 첫 다운을 뺏어냈고 시종일관 모든 라운드를 압도하며 여유있는 판정승을 거두었습니다. 벡테미르 멜리쿠지에프는 2021년 6월 가브리엘 로사도에게 역전 KO패를 당하며 첫 패배를 당했고 고국에서 벌어진 재기전에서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리우올림픽 웰터급 은메달리스트 우즈벡의 샤크람 기야소프가 아르헨티나의 크리스티안 라파엘 코리아를 여유있는 판정승으로 꺾으며 12승 9KO 무패 커리어를 이어나갔습니다.
슈퍼 웰터급의 차세대 챔프감으로 떠오르고 있는 우즈벡의 스타복서 이스라일 마드리모프가 프랑스의 미셸 소로를 상대로 9라운드 TKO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마드리모프는 묵직한 양욱 콤비네이션으로 미셸 소로를 그로기 상태로 만들기도 하며 경기를 리드하였고 9라운드 라이트 리드 펀치에 이은 강력한 연타 공격으로 TKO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하지만 라운드 종료에 공이 울리고 난 뒤에 심판의 스톱 선언이 되며 미셸 소로 측에서는 크게 분노하며 항의를 하였고 결국 TKO 승리가 인정되면서 이번 결과는 큰 논란이 되기도 하였습니다.
The round really strongly here, right on the bell. Madrimov going for it, ripping him open, and he's in serious trouble. He's
WBC IBF 라이트 헤비급 챔피언 아투르 베테르비에프가 WBC 랭킹 1위 마커스 브라운을 9라운드 TKO 승으로 꺾고 5차 방어전을 성공적으로 치러냈습니다. 발이 빠른 사우스포 마커스 브라운은 경기 초반 깔끔한 아웃파이팅을 보여주며 선전하였고 4라운드 헤드버팅으로 베테르비에프의 이마에 큰 커팅까지 만들어내며 경기를 유리하게 이끌어 나갔습니다. 슬로우 스타터인 베테르비에프는 커팅으로 인해 피범벅이 된 얼굴로 야차처럼 살기를 뿜어내며 브라운을 압박하였고 5라운드 이후부터 무쇠 같은 펀치를 휘두르며 경기를 리드해 나가기 시작합니다. 7라운드 베테르비에프는 임팩트 있는 펀치를 꽂아 넣으며 브라운을 다운시켰고 9라운드 바디와 안면을 오가는 철권 콤비네이션으로 마커스 브라운을 끝장내버렸습니다. 베테르비에프는 17승 17KO 무패 커리어를 이어나가며 전승 KO 행진을 이어나가게 되었습니다. 라이트 헤비급을 점령하기 위해 월장한 전 슈퍼 미들급 챔피언 질베르토 라미레즈와 쿠바 출신의 라이트 헤비급 강자 유니에스키 곤잘레스의 대결은 명승부 끝에 질베르토 라미레즈가 10라운드 TKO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열세로 평가되었던 곤잘레스는 1라운드부터 라미레즈에게 강력한 라이트를 꽂아 넣으며 비틀거리게 만들었고 라미레즈는 이에 질세라 레프트 스트레이트로 반격을 하며 수준 높은 공방전을 주고받았습니다. 3라운드와 4라운드에는 라미레즈의 뒷손 스트레이트가 정확하게 꽂히며 곤잘레스를 호랑나비 춤을 추게 만들었고 곤잘레스는 큰 데미지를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로기 속에서 계속 펀치를 던지며 반격을 하였고 멋진 명승부를 만들어냈습니다. 5라운드부터는 라미레즈가 경기를 리드해 나가며 승기를 잡았고 10라운드 라미레즈의 잽과 스트레이트가 임팩트 있게 꽂히면서 곤잘레스를 전투 불능 상태로 만들어버리며 피니쉬를 하였습니다.
질베르토 라미레즈는 이번 경기에서 뛰어난 기량과 강인한 내구성, 근성까지 보여주며 승리를 거두었고 라이트 헤비급 타이틀 도전의 문턱에 서게 되었습니다. 뉴질랜드의 전 WBO 헤비급 챔피언 조셉 파커와 영국의 인기 복서 악동 데릭 치소라의 2차전 대결은 엄청난 난타전을 벌인 끝에 조셉 파커가 판정승을 거두었습니다. 두 헤비급 복서는 경기 시작부터 불을 뿜어대며 난타전을 벌였고 4라운드 치소라는 파커의 묵직한 펀치에 데미지를 입고 링줄에 걸리게 되며 첫 번째 다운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꾸준히 라이트 어퍼컷을 꽂아 넣으며 재미를 보던 조셉 파커는 7라운드 라이트 숏 어퍼를 꽂아 넣으며 치소라에게 두 번째 다운을 뺏어내게 됩니다. 하지만 치소라는 엄청난 회복력과 강한 근성을 보여주며 파커를 몰아붙였고 묵직한 레프트 훅을 던지며 일방적인 러쉬를 보여주며 관중들을 열광시켰습니다. 8라운드 파커의 라이트 어퍼컷이 다시 한번 불을 뿜으며 치소라에게 세 번째 다운을 뺏어냈고 치소라는 다시 한번 일어나 투지를 불태우며 조셉 파커와 난타전을 벌이며 펀치를 주고받았습니다. 경기는 조셉 파커의 만장일치 판정승으로 끝이 났고 이 경기는 화끈한 명승부를 보여주며 큰 호평을 받게 되었습니다. 호주의 기대주 리암 파로와 푸에르토리코의 기대주 요마르 알라모의 대결은 리암 파로가 split decision 판정승을 거두며 성공적인 미국 진출을 해냈습니다. 1라운드 리암 파로는 요마르 알라모의 원투 카운터 펀치에 다운을 당하며 불안한 출발을 하게 됐지만 강인한 체력을 바탕으로 왕성한 움직임을 보이며 극한의 아웃파이팅을 통해 split decision 판정승을 거두었습니다. 유튜버 출신의 프로복서 제이크 폴과 UFC 챔피언 출신 타이론 우들리의 대결은 제이크 폴의 충격적인 KO승으로 끝이 났습니다. 제이크 폴은 타이슨 퓨리의 동생이자 프로복서인 토미 퓨리와 맞붙을 예정이었지만 토미 퓨리의 부상으로 인해 타이론 우들리와 2차전을 벌이게 되었습니다. 두 선수는 경기 내내 찐득한 클린치를 하며 지루한 경기를 이어나갔지만 6라운드 제이크 폴의 강력한 라이트 훅 한 방으로 경기는 끝이 나버렸습니다. 타이론 우들리는 제이크 폴의 라이트 훅을 맞고 그대로 링바닥에 키스를 하며 충격적인 실신 KO패를 당하게 되었습니다.